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3주차 주간 모의평가 논리 해설을 맡은 박보라입니다. 4월 3주차 주간 모의평가의 논리 문제에는 총 8문제가 출제가 되었거든요. 6문제는 단문으로 출제가 되었고 2문제는 multi blank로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 8문제 전체 다 너무 쉽지도 너무 어렵지도 않은 적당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18번부터 여러분 같이 문제 풀어볼게요. 미국의 특정 대학들은요, 빈칸하대요. 뭐라는 점에서? 거의 전적으로 의존한다라는 점에서요. 어디에 의존해? 사적인 거에 의존을 하는데요. 뭐라기보다는 공적 자금에 의존하기보다는 사적 자금에 거의 의존한다라는 점에서 빈칸하다라는 거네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들의 정부 컨트롤에 있어서 독립은 유례가 없다. 어느 곳에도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우선 18번의 빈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세미콜론 뒤에 전체 문장 쪽에서 여러분들이 단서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이유는 뭐예요, 얘들아? 공적 자금이 아니라 사적 자금에 전적으로 의존한다라는 이런 이유 때문에 정부 컨트롤에 있어서 독립을 했다라는 거야. 이 내용이 어느 곳에도 비할 데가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결국 사적으로 여러분들 공적 자금이 아니라 사적 자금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정부 컨트롤에 있어서 독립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거네요. 우선 여러분 표현을 좀 같이 잡아갈게요. have no parallel 하면은 유례가 없다, 비할 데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우선 이 내용 자체가 여러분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내용인 거지 유례가 없다라는 내용인 거니까 그 내용을 여러분 그대로 빈칸으로 이어주면 돼요. 일반적이지 않고 독특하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죠. A번이죠, 정답은. B번은 의존적인이고 C번은 여러분 의존적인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B번하고 동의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이 어떤 게 있냐면 우연한 이런 뜻으로 쓰일 때는 D번하고 동의어다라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D번은 우연한, 우연적인 이란 뜻이죠. 정답은 18번의 A번이에요. 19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경찰청장은요, 고수했대요. 빈칸에 대한 입장을요. 시위대를 다루는 거에 있어서요. 뭐라기보다는 회유적이고 달래는 입장이라기보다는요. 근데 이 입장이 뭐야? 그의 조언가들이 제안했던 입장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19번은 여러분 역접을 나타내는 rather than이라는 시그널을 잡으셨어야 되고요. 빈칸과 반대되는 회유적인 접근법이라는 쪽에서 단서를 찾아주셨으면 됐겠죠? 단서를 기반으로 여러분 rather than이 역접이기 때문에 이 빈칸은 회유적이지 않은 접근법이 들어가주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 A번, B번, C번, D번 중에 몇 번이 정답이 될 수 있을까요?
회유적이지 않고 엄격한 방법을 유지했다 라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19번의 정답 D번이에요. 엄격함. A번은 솔직함이죠. B번은 공평함. C번은 뭐 지능 뭐 이런 거죠. 19번의 정답 D번이에요. 20번 가볼게요. 포인트를 여러분 잘 체크하면서 여기 해설 강의를 들어주시면 돼요. 20번 가볼게요. 언어는 단순히 기호화된 과정이라기보다는, 근데 그 기호화된 과정이 뭐냐면요. 우리의 생각이라던가 필요를 단순히 목소리를 내는 기호화된 과정일 뿐만 아니라죠. not simply니까. 뿐만 아니라 형성하는 힘이기도 하대요. 뭘 형성해요? 우리의 생각이라던가 행동을 빈칸하는, 형성하는 힘이기도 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우선 20번에는 여러분 순접을 나타내는 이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보셨어야 돼요. Not simply A, but also B인데요. also는 생략이 될 수 있지. 여러분들 중에서 A뿐만 아니라 B다 라는 표현을 not only A, but also B 이 표현으로만 알고 있는데요. 아니야, 여러분. Not only A, but also B뿐만 아니라 not just A, not simply A, not merely A, but also B도 A뿐만 아니라 B다 라는 표현으로 쓰일 수 있으니까 포인트를 여러분 좀 같이 잡아가 주시면 되고요. 우선 20번 문제의 빈칸을 풀기 위한 여러분 핵심적인 내용은 여기에 있었어. that이요. 기호화된 과정일 뿐만 아니라 형성하는 힘인데요. 여기 그럼 여기는 어떤 게 들어가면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라든 행동을 형성할 수 있는 의 느낌의 단어가 들어와주면 되겠네, 순접으로 그대로. 그쵸? A번, B번, C번, D번 중에 정답은 그래서 C번 만들고 형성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A번은 여러분 뭐 섞다라는 뜻이고 B번은 설명하다, C번은 자극시키다라는 뜻이죠. 20번의 정답은 C번. 넘어가 볼게요. 21번이요. Far from이 떴네요, 여러분. 불법적인 미국의 이라크 점령을 훼손시키기보다는 그 주요한 결과인데요. 그런 공격의 주요한 결과는 깊은 정치적인 혼란을 유발을 했다라는 거네. 대중들 사이에요. 근데 그거는 이끈데요. 빈칸한 갈등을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21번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이 부분이 체크가 됐었어야 돼요. 결국 여러분들이 찾을 거는 이 which에 걸리는 거야. 맞지? 근데 이 which는 결국 깊은 정치적인 혼란을 유발했다라는 거고, 결론은 정치적인 혼란이 어떠한 갈등을 약하게 만들 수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찾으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빈칸은 어떤 갈등이겠어요, 여러분? 정치적인 갈등이랑 제일 관련이 깊은 단어를 A, B, C, D에서 골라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A번은 여러분 신성한이란 뜻이고 B번이네요. 파벌 간의 종파 간의 갈등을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C번은 여러분 뭐 쌍으로 이루어진 이런 뜻이고 D번은 후퇴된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포인트가 여러분 이렇게 체크가 됐었으면 돼. 문제를 풀었을 때. 22번 가볼게요. 그녀의 공공연한 빈칸 때문이래요. 근데 그게 뭐냐면 그런 확립된 규칙을 공공연하게 빈칸했기 때문에 그녀의 부모님을 그녀를 2주 동안 근신시켰대요. 다시 말해서 그녀는 밤과 주말에 2주 동안 나올 수 없었다라고 여러분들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22번에 여러분 순접의 시그널이 있었어? 어떤 게 있었어요? Because of가 있었지. 여러분들은 because of를 중심으로 여기가 원인절, 여기 뒤에가 결과절이 되는 거야. 원인과 결과는 여러분 순접을 뜻하는 거죠. 빈칸이 원인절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과 쪽에서 단서를 찾아서 순접으로 이어주시면 되는 문제였던 거예요. 단서는 이 부분이었겠죠. 그녀 부모님이 2주 동안 그녀를 근신시킨 이유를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는 거야. 규칙을 여러분들 잘 지켰기 때문이야? 못 지켰기 때문이야? 규칙을 못 지켰기 때문이겠지. 공공연한 반항 때문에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A번은 포용, C번은 허락, D번은 승인 이런 뜻이죠. 22번의 정답 A번이에요. A번. 23번 가볼게요. 여러분들이 미리 다 풀었기 때문에 여러분 해설을 좀 빨리 가는 거야. 포인트만 잘 잡아서. 그래서 여러분들 리뷰 먼저 하시고 나서 해설 강의 들어주시면 돼요. 내과 의사들은요, 엄청나게 의존하기 시작을 했대. 또 다른 빈칸한 도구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뇌사를 결정하기 위해서요. 근데 그게 혈관 조영술이라는 도구라는 거야. 23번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수단을 잡았어. 이 목적을 잡았어야 돼. 이 빈칸한 도구를 사용하는 목적이 뭐야, 여러분? 뇌사를 결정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뇌사를 결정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A, B, C, D에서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정답은 진단 도구가 되는 거죠. 진단 도구. A번은 여러분 신체적인, 물리적인 이런 뜻이고 C번은 치명적인, D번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이런 뜻이죠.
단문은 여러분 지금 문제를 다 풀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여러분? 시그널과 단서가 비교적 명확하게 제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그널과 단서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잘 풀었으면 되는 문제였어. 24번 가볼게요. 탐험이라는 건요, 인문학이래요. 왜냐하면은 그 탐험은 아트인데요. 그 아트 학문인데요. 그 학문은 자유롭게 한다라는 거야. 근데 그게 뭐냐면은 하면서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관찰자들로 하여금 빈칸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첫 번째 빈칸서부터 우리 문제 풀 수 있겠다. 뭐 때문에? 이것 때문에요, 여러분. 자유롭게 하다라는 단서 때문에 여기 첫 번째 빈칸도 자유롭게 하다랑 맥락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게 와주면 되는 거야. 맞지? A번은 그래서 안 돼요. 덮다잖아. 덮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B번 괜찮을 것 같아. 일깨워주게 하다. 열어두게 하다. 괜찮을 것 같네. 얘는 강렬하게 하다인데 얘는 의미가 좀 불명확하죠. 여러분 제가 multi blank에서 소거할 때는 명확하게 아닌 것만 소거해야 된다 그랬어. 그 얘기는 명확하지 않으니까 우선 남겨둘게요. 뒤로 넘어갈게요. 자유롭게 하는 건데요. 관찰자들로 하여금 빈칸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대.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어떤 뉘앙스가 와줘야지 되겠어요? 긍정적인 게 와야 돼? 부정적인 게 와야 돼? 부정적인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야 자유롭게 해주는 거겠죠. 맞죠? 여러분 B, C, D 중에 어떤 게 정답이 될 수 있어? 여기 있다. 편협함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준다. 정답 C번이겠죠. 뭐 기회라든가 가능성 아니고 뭐 조사라던가 이런 거 아니죠. 그렇죠? 24번에 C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서 잡아서 첫 번째 blank부터 풀고 이 blank를 기반으로 해서 두 번째 blank를 풀면 되는 문제였었어요. 24번은. 25번 가볼게요, 여러분. 좀 길다. 마지막 문제죠. 분명한 차이가 있대요, 여러분. 연구가들과 근데 이 연구가들은 어떤 연구가냐면은 어떠한 시도에 의존하고요. 다른 통계적인 방법에 의존한대. 뭐 하는 데 있어서? 결정하는 데에 있어서요. 그 치료 기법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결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조사가들과 연구가들과 그리고 실천가들이 있다라는 거네. 이 실천가들은 임상 경험에 의해 이끌려지고 그리고 빈칸에 의해 이끌려진다라는 거야. 뭐라기보다는 과학적인 증거라기보다는. 이런 문장은 좀 길지만요. 25번에도 역접을 나타내는 시그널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찾으셨어요? 이거 찾았어야지 여러분 문제 풀 수 있거든.
Difference between A and B요, 여러분. A랑 B 사이의 차이점이요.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하세요? Distinguish A from B요. A를 B로부터 구별하다. Tell A from B, know A from B도 A를 B로부터 구별하다라는 뜻이라고 했었었죠. 제 그 어서와 논리이론 정립하기 과정에 여러분 제가 역접 시그널에 대한 이론을 설명을 드리면서 명확히 역접을 나타내는 연결사들, 예를 들면 접속사, 전치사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적으로 대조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Contrast between A and B, difference between A and B도 그 경우로 쓸 수 있는 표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아가 주시면 되고요. 제가 그때 이거를 설명을 드리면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 제가 최대한 내용상의 대조를 나타내는 표현들을 교재에 수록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제 교재에 없는 내용인데도 내용적으로 대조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있으면 교재 그대로 가지고 와서 쓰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역접 시그널을 계속 확장을 시켜나가줘야 되는 거야. 여기 얘네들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표현들도 교재에 좀 추가를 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 이 연구가랑 실천가들 사이의 대조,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여기 내용과 여기 내용이 내용적으로 대조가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를 체크했었어야 돼. 그래서 우리 첫 번째 blank부터 여러분 가보면은 이 연구가들의 특징이 뭐냐? 어떠한 실험을 하고 다른 통계적인 방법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결국 실천가들하고는 반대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겠네. 그럼 여러분들은 첫 번째 blank를 풀기 위해서는 통계적인 방법과 순접으로 이어서 문제를 풀어주셔도 되고요. 이 실천가들의 특성과 반대되는 특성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야. 맞지? 이 실천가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경험에 의존을 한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 and니까 여러분 여기도 경험하고 비슷한 게 들어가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blank는 시그널이 rather than이 하나가 더 있었어. 과학적인 증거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다. 연구가들은요, 과학적인 증거에 더 의존을 하는 거네. 얘네들은 과학적인 증거에 의존하지 않으니까. 맞지? 그럼 첫 번째 blank는 과학적인 증거랑 연결이 되면서 통계적인 방법하고 연결될 수 있는 걸 골라주면 되겠네. 가볼게요. 주관적인 아니지, 여러분. 왜? 과학적이고 통계적인 방법이어야 돼. 주관적인 거 아니지. 객관적인 거여야 되겠죠. 컨트롤된 거 맞겠네? 미스된 거 아니고 얘는 과학적이지 않은 거니까 안 되겠네요. 우선 첫 번째 blank로도 여러분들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B번밖에 없고요. 근데 뒤로 여러분 두 번째 blank까지 가서 맞는지 확인해줘야 돼. 가볼게요.
얘네 여기 두 번째 blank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 과학적인 증거와 반대되는 내용 맞지? rather than이니까. 그리고 경험이랑 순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내용이 와주면 되겠다. 맞네. 그러면 직관 맞네요. 정답. 그쵸? 임상의 경험과 직관에 의해서 가이드 된다라는 거야. 뭐라기보다는 과학적인 증거라기보다는. 이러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25번의 정답 B번이네요. 그러면. 문장은 여러분 좀 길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역접을 나타내는, 내용적으로 대조를 나타내는 표현들을 잡았고 그리고 rather than, 두 번째 blank는 rather than이라는 역접의 시그널이 또 한 번 나와줬기 때문에 두 번째 blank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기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문장이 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단서랑 시그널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잘 풀어 나가주시면 돼요. 알겠죠? 오늘도 여러분 문제 푸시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특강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